네, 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지평면 무왕리에 나와 있어요. 어, 오늘 그 소개해드릴 매물은 어, 아주 반듯한 남향받이 토지 하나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와 있고요. 먼저 이제 우리 토지 입구 들어오는 진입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은 예, 포장된 도로를 이용하셔가지고 저희 그 토지까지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입지를 말씀드리면은 어, 이 차선 다니는 주, 주 도로에서 차량으로 한 이, 삼 분 정도면은 이제 우리 토지까지 이제 들어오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평역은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용문역 같은 경우는 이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토지가 어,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토지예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많이들 선호들 하시는 그런 지역 내 이제 토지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그리고 이제 토지 면적은 이백십 평이에요. 그래서 뭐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가장 많이들 찾는 평수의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매매가, 어, 이제 평당 칠십만 원이고요. 총 매매가는 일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먼저 이렇게 제가 주변 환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우리 토지, 어, 등지고 있는 이 산이 종중산이에요. 그래서 이제 개발 여지가 굉장히 희박하죠. 어, 그런 점도 이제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제가 토지 중간쯤에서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면은, 어, 위에 이제 해가 있죠. 예, 햇살이 잘 비치는데 저희 토지는 방향 자체가 남향받이예요. 예, 그런 것도 굉장히 또 장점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일단은, 어, 우리 지금 현재 여기가 이제 전으로 썼던 땅이라 반듯한데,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제가 지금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전체적으로 이제 뭐 그 보강토 작업이나 뭐 석축 작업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 여기 앞에 보시면은 어, 지금 하얀 이제 이 그, 어, 뭐 폐기물인지 뭐 <laughs> 그 말뚝이 있는데, 거기서 요쪽, 어, 약간 이제 경사진데 요쪽만 흙을 좀 받으셔가지고 토목공사를 하시면은 어, 굉장히 완벽한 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주택들도 있고요. 어, 주말로 지내시려고 이제 이렇게 조그만하게 농마 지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토지 들어오는 길목에도 이렇게 작은 평수의 집들이 있어가지고 뭐 나홀로 그런 뭐 외진데는 아닙니다. 예, 그리고 그런 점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뭐 수량은 많지는 않지만은 여기 앞에 보시면은 어, 이제 자연 조그만 또랑 같은 이제 그런 천도 물도 흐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산이 국유림 산인데 어, 이 등산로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런 것들도 이용하시면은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일단은 이제 저희 계획관리 지역의 지목전 토지 면적 이백십 평, 그리고 이제 평당 칠십만 원, 매매가 일억 사천칠백입니다. 그래서 일억 중반의 가격으로 어, 저희 토지 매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현장 답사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